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내 친구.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케이크 좀 가져오겠습니다. 와, 팬분이 선물해주신 제 케이크고요. 저의 코르벳 그리고 아구찜 티셔츠를 입고 있는 원정상, 그리고 심지어 번호판도 공공년 십이월 공구. 드디어 제가 스물두 번째 happy birthday가 됐네요. 오늘 그래서 뭘 할 거냐, 제가 유튜버들한테 전화를 해서 강제로 생일 축하 받을 겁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를 해달라고 제가 강제로 한번 강요를 해보면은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전화해봅시다. 아니, 견자이 생일 축하한다고 했는데 뭐 갖고 싶냐요. 근데 저는 갖고 싶은 거 없어요. 저의 이제 영상을 위해서 전화만 해주시면 됩니다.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 저 생일이에요.
그러니까 내가 갖고 싶은 거 뭐 있냐고 물어봤잖아, 내가.
전 누나의 생일 축하 노래만 있으면 돼요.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세요.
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.
저 다 좋아요. 오케이.
나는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첫 타자야?
당연하죠. 제가 건다고 했잖아요.
아, 그러니까 그건 아는데 <laughs> 왜 내가 첫 타자지?
전화 건다고 했으니까 이제 첫 타자로 안 걸면 또 이제 어? 왜 나한테 첫 타자로 걸지 않지? 이렇게 약간 좀 서운할 수도 있잖아요.
아니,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, 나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한 삼십 초 뒤에 다시 걸까요?
그래.
아, 알았어요. 자, 일, 사, 오, 십칠, 십팔, 삼십. 안녕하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
역시 이제야 좀 음질이 제대로 들리네요.
잠시만요. 저, 저 대답.
어, 깜짝이야.
<laughs> 잠시만요.
자, 피처링 흥매로 갑시다. 생일 축하 노래 견자이.
아, 생일 축하해요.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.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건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. 이 세상이 난 행복해. 생일 축하해.
아, 저 우연 여기서 진짜 감격받았습니다.
다른 데선 안 받고.
모든 순간이 감동이었어요.
<laughs> 귀 간지러워.
저희 첫 번째부터 이렇게 과분한,
제가 사실은 선물을 해주려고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봤는데 뭐 갖고 싶은 게 없대요. 근데 저는 주신 걸 너무 잘 쓰고 있어서
저는 막 물질적인 거나 뭐 이런 거 괜찮아요 다.
제가 반포자에 달랬더니 반포자에 사람들이 쓸 것 같은 향수를 저한테 줬거든요.
네. 아, 반포자이 대신 반포자희. 죄송합니다. 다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그분에게 걸어보겠습니다. 엄청 멋있으신 그분이죠?
여보세요.
형, 나 생일이야.
그래, 그래, 생일이야?
어.
어, 생일빵 만들까? <laughs>
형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, 뭔 소리야. 그래서 뭘, 뭘, 뭘로 하셨는데.
형, 나 생일이니까 그러면은 나 생일로 이행시 해줘. 생,
생일 축하합니다.
일.
아! 자, 초보형.
어.
형, 나 생일이야.
아, 정상이구나. 아, 맞다. 너 오늘 생일이었지?
어.
뭐 가지고 싶은 거 있냐?
나 생일로 이행시 해줘.
어. 너 지금 방송 중이구나. 목소리 톤 보니까.
생.
<laughs> 말해도 되나? 이거 아, 안 되겠지?
아, <laughs> 설마 내가 생각한 그걸. 아, 생.
아, 생일 축하한다, 정상아.
일.
아, 이것도 말하면 안 되는데, 잠시만.
삼행시를 도대체 이 상황을 뭘 하려고. 일.
일평생, 나, 아, 씨.
아, 감 다 죽었네.
감있게 하려면 방송에서 못 나올 말 말할 수 있.
그런 거만 하면 안 되냐고요. 어쨌든 저 오늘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한다는 말을 담고 있거든요, 영, 영상에.
아니, 보통 편집자나 그런 사람들이 해주지 않아요?
아니, 아무도 안 해줘서 그걸 하고 있어요.
네, 아, 그러면은, 뭐, 가지고 싶은 거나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카톡에 적어놓으세요.
어, 그럼 나 랍스타랑 이제 킹크랩이랑 대게랑 그 비싼 거 위주로.
아, 먹으러 가자.
오.
방송에 좋은 이미지 보여야지. 아이, 감사합니다.
이러면서 게맛살 사주려고 게맛살. 아, 정상아 모양은 비싸더라 하면서 어 뭐야 저 끊어버렸어 이러면서 씨발. 앙 자림띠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무슨 일이시죠?
저 오늘 생일이에요.
아, 어떡해요.
뭘 어떻게 해요? 네.
아, 축하드려요.
아, 네. 저 생일이에요.
아, 축하드려요. 대박.
점점 음이 올라가고 계신 것 같아요.
어머, 맛있는 거 드셨어요?
아니요, 못 먹었어요.
왜요?
진자리님이 안 사주셔서.
제가 왜 사줘요? 저보다 잘 벌면서. <laughs> 아, 예.
어, 예. 이...
아, 생일 선물 많이 받으셨어요?
아, 저 생일 선물 받았는데 진자리님의 이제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제가 담고 싶어서.
아, 저, 아, 정상아 생일 너무 축하하고. 아, 모르겠다.
내가 더 나이가 많아. 정상 안은 조금.
아, 죄송해요. 제가 싸가지가 너무 없었네요.
아, 맞아. 조금 없었어.
아, 네. 박 선배님, 정말 생신 너무 축하드리고요.
음.
아, 아유, 축하드려요.
생신까지는 아니야. 생, 그 정도 안 열...
지지 많이 챙겨 드세요.
아니, 씨발. <laughs> 중간이 없네, 얘는. 자, 슬리퍼. 안녕하세요, 슬리퍼님. 저 오늘 생일이에요.
아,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요.
네.
저 지금 택배 온 거 뜯고 있어가지고 다 나중에 전화해 주시겠어요? 한 이틀 뒤에요.
아니, 그때 생일 끝났는데.
그러면 어쩔 수가 없네요.
생일로 이행시 해주세요.
생- 저요?
네, 생,
생일 축하드립니다.
일.
형 생일이라 오랜만에 왔어. 내년에.
아이고, 역시 시청자분들이 나를 잘 챙겨주시는구만. 진자림, 슬리퍼 다 필요 없어. 다른 분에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 방송 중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저 생일이에요.
아, 아, 저도요.
아, 아, 당황스럽네요. 아, 우리 생일이 가, 같군요. 시, 아, 신기하네요.
네, 생일 같아가지고.
아, 지금 저 사실 생일 축하를 받고 있어요. 강제로. 음.
강제로요?
네, 강제로 생일 축하를 이제 착취하고 있어요. 그래서 생일 축하를 강제로 해주셔야 돼요.
아, 꼭 해야 돼요?
아, 오늘 아니면, 에, 네.
아니, 왜냐하면 저도 오늘 생일이니까 생일이고 생일이면 상쇄될 수 있잖아요.
그럼 서로 생일 축하해주죠.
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생일 축하 노래 부를까요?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생일 축하.
아, 나, 합니다.
아니, 아, 본인만 받으려고 해.
아, 이거 안 하실, 안 하실 줄 알고, 안 하실 줄 알고. 하나, 둘, 셋.
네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정상이.
나나는 우엉진 생일.
나 부르고 있냐고!
어, 부르고 있어요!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이찬혁보다 더한 불협화음이었어요. 와, 진짜 안 친한 사람한테 하면 어떤 반응일까? 진짜 걔 갑분싸겠는데 마젠타님에게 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 방, 방, 방송입니다.
네?
저 오늘 생일이에요.
아, 진짜 생일이에요? 아, 노래 불러드려야 되나? 어떡하지?
지금 강제로 유튜버분들에게 생일 축하받고 있거든요.
그럼 제가 찾아갈까요?
아, 아니요. 그건 제가 그, 그, 그것까지는 이제 괜찮습니다.
아, 정상님 생일 축하드려요. 제가 몇 살이시죠, 이제 향년?
네. 저 이 학년 이 반입니다, 지금.
아, 이 학년 이 반이에요?
네.
아, 나중에 뵈면은 생일빵 스물두 대 꼭 때리고, 선물은 제가 잘 고를 테니까 정상님이 사주시고,
아, 어, 스물두 대다. 어, 그거, 그건 내 돈인데. 네.
아, 그리고 저한테 반하지 마세요. 곤란해요. 알았죠?
어? 돌리 형한테 왔다, 돌리 형. 돌리 형. 아, 음, 음, 아.
야, 예.
아. 돌리 형, 나 생일이야.
그래. 너 생일이니?
응.
정상이 뭐 갖고 싶은 거 있냐?
나 형의 사랑이 갖고 싶어.
어허, 이 녀석.
<laughs>
우리 집에 와서 가져가. 어, 입구에서부터 많이 쌓아뒀어. 들어오는 순간 주우면서 들어오면 돼.
아, 생일 선물 거기 있어?
어, 여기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이렇게 주섬주섬 들어, 줍고 들어오면 돼.
아, 현재가 빡빡이라는데 누가? <laughs> 현재, 현재가 빡빡이.
생일이야? 뭐 하고 있어?
그래서 형이 생일로 이행시 해주면 돼. 그게 나의 생일 선물이야.
이행시만 해주면 돼?
생, 설마 생일 축하합니다 막 이런 거 아니겠지?
아, 생일에는 뭐, 아니지.
아, 자, 생,
생일에는 무엇을 해야 하나?
일.
일만 하면 되지.
아, 근데 지금까지 한 거 중에 제일 참신했습니다.
왜냐면 올해 내가 그렇게 지냈거든.
아, 아, 아. 마지막 분에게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실친한테는 한 번도 안 받았으니까. 한빈이.
여보세요?
너 어떻게 너 전화 받을 때 늘 똑같냐? 여보세요?
어, 그거야 기말고사 기간이니까.
아, 기말고사 기간에는 좀 활성화가 잘 되구나.
아, 그래서 왜?
나 생일이야.
그래서 보내줬잖아.
그래서 강제로 생일 축하받고 있어.
그러면 이번엔 너가 역으로 나한테 선물을 주는 건 어때?
뭔 개 씨발 소리야, 한빈아.